이것 또한 너무 많이 먹었을 때는 부작용을 가질 수 있어요. 페닐케톤뇨증이 있는 환자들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안녕하세요. 약뽀끼의 김약사입니다.
당뇨가 있는 사람의 경우에 이제 설탕 대체제를 찾게 되잖아요. 설탕 대신에 이제 스테비아나 나한과 같은 거 먹어도 좀 괜찮을까요?
네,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스테비아나 이제 나한과 같은 것들이 설탕에 비해서 단맛은 훨씬 이삼백 배 이 정도까지 단맛은 강한데 혈당에 영향은 주지 않아서 이런 대체제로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. 칼로리도 훨씬 적다고 하고 적정한 용량 내에서만 먹으면 이제 부작용 같은 것도 거의 없으니까 그런 것들 찾아서 드시면 굉장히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.
대부분의 이제 좀 설탕 대체제가 에리스리톨 성분을 좀 기본으로 쓰는데 이 에리스리톨을 좀 많이 먹어도 부작용 같은 건 없을까요?
무엇이든 많이 먹으면 부작용은 있을 수 있어요. 일단 에리스리톨 같은 경우에 우리 스테비아나 이제 나한과 이런 것들을 그냥 먹었을 때 뭐 스테비아 같은 게 나중에 쓴맛 같은 게 조금 있을 수 있어서 대부분 찾아보니까 에리스리톨이 좀 청량한 단맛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에리스리톨을 거의 다 섞어서 맛을 더 좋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에리스리톨을 많이 쓰는 것 같고, 에리스리톨 이것 또한 혈당에 영향을 거의 주지 않고 당도 정도는 설탕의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물질인 것 같은데, 이것 또한 너무 많이 먹었을 때는 부작용을 가질 수 있어요. 복통이라든지 설사 이런 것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설탕 대신 쓰는 정도로 사용한다면 그런 부작용도 피하면서 좋은 효과를 얻으면서 좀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제로콜라는 합성 착향료가 아스파탐이던데 뭐 이것도 당뇨 환자가 먹어도 괜찮을까요?
네네, 아스파탐도 단맛은 굉장히 강한데 혈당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아스파탐이 인체에 굉장히 해롭다는 이런 막 소문이 많이 돌았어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우려가 많았는데 우리나라 이제 식약처에서 확인하기로도 적정 사용 용량 내에 사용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는 것으로 판명이 난 것 같아요. 그래서 단맛은 강하지만 혈당에 영향을 주지 않고 쓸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드셔도 될 것 같고요. 아스파탐 같은 경우에 페닐케톤뇨증이 있는 환자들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은 부작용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다이어트 하는 사람 경우에도 이제 설탕 대체제를 먹으면서 다이어트 해도 괜찮을까요?
네, 스테비아 같은 경우에도 칼로리가 설탕에 비해서 뭐 일 퍼센트 정도라든지 칼로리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단맛을 얻으면서 낮은 칼로리를 얻을 수 있어서 어쨌든 설탕보다는 훨씬 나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.
제로 콜라는 그러면 몇 캔까지 먹어도 괜찮을까요? 하루에?
찾아봤을 때 체중 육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육십세 캔까지 <laughs> 먹을 수 있다고 돼 있는데, 그 정도로 뭐 아스파탐이 큰 영향이 없다고는 볼 수 있지만 그래도 하루에 한두 캔 정도 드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육십 캔 드시는 분은 없겠죠.